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가구 디자이너 문승지라고 합니다. 지금 여기는 저희 팀바이럴스의 오피스이고요. 지금 제가 앉아있는 이곳은 어, 저희가 그간 가구 디자인을 하고 뭐 샘플링했던 그런 샘플들이 모여있는 곳이고, 실제로 저희가 여기 앉아서 쓰면서 뭐 휴식을 취하기도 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생각하기도 하는 그런 공간입니다. 팀바이럴스는 어, 서로 다른 작업을 하는 되게 다양한 크리에이터들이 모여있는 집단이고요. 어, 저희가 뭐 큰 프로젝트를 수행하거나 어, 뭐 이런 전시 작업이나 아니면 공간 작업 이런 것들을 함께 모여서 하는 그런 아티스트 레이블입니다. 어, 지금 제가 앉아있는 이 의자는요, 어, 작년에 까르띠에와 함께 협업했던 작업이고요. 거기에 이 한국 소반의 다리의 형태를 모티브로 해서 어, 이런 라운지 체어를 디자인했던 의자고요. 어, 옆에는 지금 저희가 계속 필요에 의해서 <laughs> 만들어서 쓰고 있는 그런 스툴이에요. 어, 그러면 다음은 제가 실제로 작업을 하는 공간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여기는 저희가 주로 기획을 할 때 그런 아이디어들을 정리를 해서 뭔가 기획 작업을 하는 공간이고요. 어, 주로 저희는 디자인할 때 요 오피스에서 메인 작업들을 진행을 해요. 어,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작업은 모 공간에 들어가는 그런 가구들을 디자인하는 작업을 진행 중이고요. 이렇게 어, 의자의 도면들을 지금 만들고 있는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네, 이건 저희가 어, 하는 프로젝트 중에 뭐 공간에 들어가는 의자를 설계하는 작업이고요. 어, 실제로 이런 선들을 통해서 가구들이 만들어지는 작업을 진행합니다. 이런 식으로 가구들을 평면에서 쓰리디로 가져온 후에 실제 설계를 진행해요. 아, 네, 제 책상에는 사실 정, 저희는 되게 정리가 잘 안 되는 편이고요. 어, 제가 선물 받은, 이제 제자 학생들에게 선물 받은 요 컵은 제가 아침마다 쓰는 거고요. 어, 저희는 요 소화제를 달고 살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뭐 요건 제가 덴마크에서 갖고 온 되게 귀여운 오브제고요. 뭐 별거 없습니다, 저희.
네, 여기는 저희가 이제 되게 다른 작업을 하는 팀이 있잖아요. 그 팀들이 여기 있는 이 작은 테이블에 수시로 모여가지고 회의를 하는 공간이에요. 여기서 각자 생각하는 다양한 아이디어들을 바로바로 결과를 도출하기도 하고요. 그래서 저희한테는 되게 핵심적인 그런 공간이 되기도 하는 그런 곳입니다. 여기 있는 이 보드는 어, 저희가 키워드로 생각하던 그런 이미지들을 실제로 이렇게 mood board 작업을 통해서 점점 생각을 좁혀나가기 위해서 하는 작업들이고요. 저희는 이런 종류의 보드들이 수, 수십 개가 지금 이 사무실에 이제 놓여 있는, 그리고 매일같이 이 작업을 하는 중이에요. 지금까지 제 작업실 이렇게 함께 구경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사실 이제 여러 디자이너들이 모여서 이렇게 하나의 공간에서 어, 같은 어떤 목표를 가지고 이렇게 활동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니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모든 이런 디자이너들이 이렇게 좀 재밌게 열심히 살고 있는 거를 공유할 수 있게 돼서 되게 뿌듯하기도 하고요. 어, 저희도 어, 앞으로 어떻게 또 변해갈지 모르겠지만 더 열심히 고민하고 실행해서 어, 더 좋은 크리에이티브한 작업물들을 이어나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어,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이번 구월호 인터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